비옥한 토지에 부식토가 많아 마늘 재배 최적의 조건인 경북 의성. 한반도 재래종 한지형 마늘의 주산지로 한 해 10,000톤이 넘는 마늘을 생산하고 있는 곳인데요.
시작.
아니, 잠깐, 잠깐 기다려봐.
아, 정말.
아니, 저만큼 이제 같이 해야 되지. 조서부터 시작이.
이거 똑같아. 오늘 저녁 밥하기.
봐봐기. 자, 시작.
이제 시작?
마늘 수확이 한창인 요즘 동철 씨 부부는 눈코 뜰 새 없이 바쁘답니다.
그 똑바로 털기!
그럼 저딱 해라, 빨리.
아니.
힘들다.
아니. <laughs> 나 하기 싫거든. 나 밥하기 싫거든.
저딱 해라, 빨리.
힘든 일 재미 붙이는 부부만의 방법.
어?
땡! 내 이겼다. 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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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
아니,
내가 더 많지?
이게 양이 내가 지금
내가 그 끝에다가 엎쳐놨잖아.
누구 엎치락 하다.
그니까, 그거 엎치고.
아우씨.
피디님, 해주세요. 이거까지.
아, 이거 심판이 있어야겠네.
이거 다 맞잖아. 신발.
그걸 판단을 잘 하셔야 돼, 피디님이. 예? 어설프게 하다가는 <laughs> 후환이.
아니, 눈으로 양 봐라.
<laughs> 좋을, <laughs>
적다고 하세요.
과연 오늘 마늘 수확의 승자는?
예?
제가 봤을 때는 어머님 승.
아유, 적다고 해.
예?
예! 아, 예, 예.
아니, 이거,
봤지? 내가 이겼다고 했잖아.
이 승복 뭐 하는데, 이거?
됐어.
알았다.
예. 내가 오늘 저녁 미안하게 내가 하는 거다.
볶음밥 해줄게. 어.
올해로 귀농 6년 차인 동철 씨 부부는 약 19,000제곱미터의 땅에서 마늘 농사를 짓고 있는데요. 의성 마늘은 주로 논에서 재배되는 한지형 마늘로 쪽수가 적고 단단한 게 특징이랍니다.
뽑기 쉽게 마늘 뜨는 작업이에요. 이게 이러면 손으로도 쉽게 마늘을 이렇게 뽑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손으로 이렇게 흙을 털면 수확이 편하거든요.
기계 돌려. 이거 내가 치울게.
응?
여기 뜰 거지?
어, 이제 좀 뭐 안 해.
아직 농사일이 서툰 아내인데요. 동철 씨 검사에 들어갑니다.
기계가 이렇게 쭉 이래 가야 되면 이거 긁어치겠나, 안 긁어치겠나. <laughs>
요만큼만 빼주면 되겠다?
그래, 나는 기술자니까 그래.
빼주겠어.
아니, 빼는 게 다 빼라. <laughs> 응?
에이, 진짜.
깐깐한 남편 때문에 일이 두 배로 힘듭니다.
말농사 4년 정도 됐는데 딱 척하면 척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냥 운전하는 사람 마음이.
그러니까 이거는 짬밥하고는 상관이 없다. 불만처럼 들리지?
어. <laughs> 처음보다 나아졌다.
전부 다 나아졌나?
처음에는 하나부터 열까지 다 그랬었는데.
그땐 진짜 모르지.
응?
모르는 게 맞는 거 아닌가?
그렇지. 나도 모르지, 뭐.
그치?
이거 봐라, 이거.
아까 오전에 주었는데 자기가 그만큼 짜놨더라. 망쳐놨어요.
큰 소리치던 동철 씨의 실수.
혼나야 돼. 몇 대 맞아야 돼?
이거 우리 아버지 보면 난리 나는데, 이거. 응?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지.
마늘을 다 이거 완전 작살 내놨네요. 너무 낮게 들어가니까. 이거 완전, 예? 이거 아버지 안 비게 버리래.
6년차 농부 동철 씨 아직 갈 길이 머네요.